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다크소울 Prepare to Die Edition 처음 하는 거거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을 입력하십시오. Zeus. 자, 성별. 성별 역시 남자죠, 전. 전 남자입니다. 태생도 모르는 전라. 뭐가 좋을까? 마술사. 마법은 취약함. 중량 도끼를 사용. 나는 산적 타입이거든? 내가 산적처럼 생겼거든? 레벨이 다 다르네? 레벨도 다르고 스탯도 다 다르고. 기억력은 거의 아니네. 기억력도. 아, 산적할까? 그래, 산적하자. 여신의 축복. HP 전원 회복 이상을 치료한다. 보통 이상의 이력. 인간성. 먼 곳의 경치가 크게. 망원경은 필요 없어. 아무 효과 필요 없어. 어? 도적의 초기 장비? 그럼 도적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도적하면 이게 그냥 기본 들어있는 건가? 그래도 역시 만능 열쇠지? 난 내 체형을 하겠어. 매우 뚱뚱함? 매우 뚱뚱함? 매우 뚱뚱함인가? 뚱뚱함인가 내가? 그래, 난 매우 뚱뚱함인 것 같아. 아니! 잠깐만. 내 얼굴형은 무엇인가? 약간 오지의 농민 스타일이거든? 아니야. 그래도 난 턱선이 있단 말이야. 평민으로 하자, 평민. 머리. 아, 자라나라 머리머리가 있네. 어쩔 수 없다. 내 형태와 비슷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암갈색입니다. 제 눈 색깔은. 결정하였다. 그래, 가보자. 자, 한번 시작해 봅시다.
In the age of ancients, the world was unformed, shrouded by fog.
In the age of ancient. 야, 한글화가 자동으로 돼 있어서 좋네. 개 좋네, 다크소울.
A land of grey crags, arch trees, and everlasting dragons.
But then there was fire.
자, 동영상을 한번 봅시다. 영상을 한번 봅시다.
And with fire came disparity. Heat and cold, life and death, and of course, light and dark.
Light and dark.
Then from the dark they came and found the souls of lords within the flame. Nito, the first of the dead, the witch of Izalith and her daughters of chaos. Gwyn, the lord of sunlight, and his faithful knights, and the furtive pygmy, so easily forgotten.
어? 이거 약간 골룸 아니야 저거? 밥 먹는 날님 어서오세요. 아하 아하. 아프리카 hi라는 뜻이죠? 어서오세요.
With the strength of lords, they challenged the dragons.
고룡에게 도전하였다.
Gwyn's mighty bolts peeled apart their stone scales. The witches weaved great firestorms. Nito unleashed a miasma of death and disease. And Seath the Scaleless betrayed his own, and the dragons were no more.
아, 소리가 너무 커요? 아이고. 아, 소리 조정을 해야 되네. 무슨 방송이냐면요.
Thus began the age of fire.
잠시만 기다리세요. 요 영상까지만 보고 소리를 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Soon the flames will fade, and only dark will remain.
이게 사운드 설정을 먼저 하려고 그랬는데 사운드 설정이 그렇게 되더라고요. 게임을 이렇게 인트로 영상을 보고 인트로 영상을 봐야지만 사운드 조정을 할 수가 있어서 지금 예, 하고 있습니다.
Even now, there are only embers, and man sees not light, but only endless nights.
And amongst the living are seen
이제 거의 동영상 다 봤으니까, 네, 잠깐만 기다리세요.
carriers of the accursed dark sign.
원래 영상은 사운드가 빵빵해야지 보는 맛이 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영상이 끝이 났고요. 다크소울 초회차입니다. 영상이 하나 더 있네.
Yes, indeed.
어때? 이제 소리 막 그렇게 크진 않죠?
The dark sign brands the undead.
자, 이 게임 처음 접하는데
And in this land,
약간 걱정입니다. 막 후기 같은 거 보면은 막 진짜 멘탈이 터졌다, 멘탈이 나갔다, 막 그래가지고 저도 이거를 하는 분들 이제 방송을 가끔 봤거든요.
the undead are proud to lurk to the north, where they are locked away to await the end of the world.
가끔 봐서 뭐 rare 무기 얻는 방법 정도는 또 숙지하고 있습니다. 처음이지만 예, 숙지를 하고 있어요.
This is your fate.
자, 캐릭터는 저와 비슷하게 만들었습니다. 캐릭터는 대머리에다가 저랑 덩치도 비슷하게 커다랗게 만들었고요. 예, 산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제가 산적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휴, 야이씨, 어이씨. 어? 기사가 날 구해주러 왔나? 대머리는 아니고, 약간 탈모가 있어요. 탈모가 있어서 약을 먹고 있습니다. 이제 약 먹은 지 이제 일주일 됐어요. 일주일. 어우, 자, 북방의 수용소. 어우, 마우스 이동이 엄청 빠르네. 잠깐만. 잠깐만, 이거 설정창을 어떻게 키는 거지? 어이, 뭐냐? 강공격이고. 뭐야? 뭐야? 스페이스가 뒤로 가는 거고? 뭐 한 거지, 방금? 뭐 한 거지? 어? 아, 이거 시체조사 어떻게 하는 거야? 아이고. 뭐야, 이거? 아니, 나 이씨. 아니, ESC가 안 먹혀! 자, 키를 하나하나 눌러볼게요. 아이씨. 어? Q. 아, Q가 그거네. Q가 오케이네. Q가 오케이네요. 아씨. 뭐야, 얘 왜 소리 지르고 제랄이야? C가 왼쪽 손이고 V가 오른쪽 손. 오케이.
H가 됐다. G. 아, 이거 제스처네. 닫기. 아이, 닫기 어떻게 합니까? 아이씨. 아이, 이거 카메라인데? 이거 카메라인데? 아이씨. 오케이, 됐네. 아이씨. 아이, 이동 속도가 너무 빠른데? 뭐야, 왜 안 열려? 아, 뛰어가면서 열어야 되는구나. 아이씨. 이 게임, 처음부터 이렇게 바람이야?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빠르지? 아니, 설정창 없나? 아이씨. 아니, 뭐냐? 시프트, 주먹질, 누구세요? 스페이스 뒤로 물러나는 거고. 아니, 이거, 아니, 나 좀, 마우스가 너무 빠른데요? 우측 스틱. 우측 스틱이 없는데 뭔 우측 스틱입니까? 어? 저 마우스 쓰는 사람입니다. 아씨, 마우스 너무 빠른데 이거? RB0, 씨. 아, 조이스틱이 필요하네. 자네 뭔가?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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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어휴. 공격하는 거 아니지? 야, 이 자식아. 어휴, 미안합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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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어이구, 미안합니다. 어이구, 어이, 돌아가셨네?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었습니다. 잠깐만, 쟤 뭐냐? 저놈이 아마 이번 게임의 보스일 거예요. RT, 이게 강공격, 오케이. 죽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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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위에 기력이 보이시죠? 기력이 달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잠깐만. 이동하고 B를 입력하면 대시를 한대요. 이동하고 B를 이게 대시인가? 자, 제가 이게 처음 부분을 아는데 저 보스랑 싸우는 거 아니야. 타겟 고정 해제. 타겟 고정을 어떻게 하는 거지? 일단 얘를 때려보고 타겟 고정. 타겟 고정 됐네. 마우스 휠이네, 휠. 휠이네, 휠. 휠입니다, 휠.
오케이, 자식아. 좋습니다. 아니, 뭐 잡으면 뭐 아이템을 줘야 될 거 아니야. 아, 근데 마우스 너무 빠르다, 이거. 아씨. 아, 마우스가 휙휙 돌아가. 떨어질 뻔했어. 아씨, 피 달았다. 아씨. 예, 쟤네 몹 아니에요. 몹 아니에요. 예, NPC입니다. 불쌍한 NPC. 그냥 중립 NPC. 아, 한번 때려봤어요. 그냥 궁금해서. 화토풀에서 휴식, 회복.